남자랑 뽀뽀할 때 이빨로 공격한 적이 있다 없다?
음. 있다. 들어!
넌 나고 난 나야. 아닌가? 난 나고 난 나고 난 너야.
난 너고 넌, 넌 나고 난 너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찍어 고고고고고고고고.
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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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
오늘의 우리의 컨텐츠,
난 수빈이로 살고?
난 너로 산다. <laughs> 자, 그럼 바꾸자.
아무튼
뿅! 짜잔! <laughs> 언니, 이게 뭔데 내가 언제 이렇게 뜬다 그래? 이거는 어디 아픈 거잖아.
네 원래 크기가 이래.
돼야지.
니 날 한 거야 이게?
언니잖아, 맞잖아. 내가 <laughs> 언니 앞머리에다가 머리 맨날 이렇게 하나로 멋없게 묶고 그리고 언니 안
무슨 소리야? 너 그냥 아니 안젤리나 이십 년 후인데 무슨 소리야?
아 무슨 <laughs> 잠깐 잠깐 내가 깜빡 깜빡 잊었다.
뭘? 아니 나 나오고 있는 거야? 그게 뭐야?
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안 다쳐도 되는 거야?
<laughs> 여기 이 정면 외에는 옆에 아예 안 보이는데?
Oh my God.
네가 오늘 내 안내자가 돼줘야 돼.
<laughs> 언니 잘하네. 이러고
<laughs> 아무튼 이러고 오늘 하루 동안 <laughs> 생활하기로 합시다. 아 들어! 아 수빈아 미안한데 앞이 안 보여.
어?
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어.
너 이 눈으로 어떻게 사는 거야 너?
오빠 하지마. 아, 그 정도 안 떴어. 이거. 언니 근데 내 막 뭔 말하는지 들려? 목이 너무 말라.
왜?
갈증나.
이게 뭐야?
이게 말하는데 그게 맞아?
야, 우리 왜 이러고 산 거야? 나 잠깐만, 나 최대한 크게 떠볼게. 보이나 안 보이나?
아, 아 멍청이야. 오바야.
이게 최고야? 이게 너 최고인 거야?
입에 벌레 들어가.
무슨 입에 벌레가 들어가. 오버하지 마. 너는 좋네. 벌레가 안 들어가.
아니.
전혀. 내가 아무리 이렇게 막 벌레야 들어와라 해도 이렇게도 안 들어와.
아, 그렇게 내가 언제 그 눈이라고 그러고. 아니, 주둥이가 나오네, 요렇게. 아, 살짝.
입 다물어봐.
<laughs> 밥이나 먹으러 가자.
다물어보라고. 뭐 뭐라고? 안 들려.
아, 씨, 진짜, 아, 짜증나.
안 들려. 뭐라고?
밥 먹으러 가자고. 이게 약간 말을 좀만 하면은 목구멍이 건조해서 목이 그 위에 쨍쨍거리는 거랑 달라붙어.
지금 <laughs> 아니 나 진짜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?
이렇게 생겼다고.
와 정말 최악이다. 와 정말 최악이다.
아니 진짜 수빈아, 너 눈 작아서 이거 어떻게 살아?
오버하지 마.
<laughs> 잠깐만. 아, 안 보인다. 아, 잠깐 눈이 어디 있는데 붙이라는 거야? 여긴가 여기? 알겠어, 알겠어. 어, 눈, 눈. 이게 너무 작은데? 됐어. 떠. 크게 떠, 크게 떠야 돼. 너 거의 진짜 하, 눈 하나에 다 벗겨버려. <laughs> 됐어, 떠. 어? <laughs> 눈 너무 웃겨. 내가 봤을 때 진짜 여기 아예 안 보이거든? 너 보려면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. 아, 그래가지고 네가 맨날 <laughs> 문 소리만 들리면은 어! 미어캣처럼.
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래.
네 맨날 그런다니까? 응? 더러워 죽겠네. 야, 앞접시 달라 그래 진짜.
아니, 안 먹어지네. 아, 언니가 그래서 요즘 살이 빠졌구나.
제 맛을 보여줄까, 수빈아? 눈 좀. 야, 웃을 때 진짜 자동으로 눈이 감기네.
<laughs> 내가 언제
이렇게. 이제 수빈아,
응?
이런 눈을 처음으로 해보니까는 피곤하네.
하나 나갔다.
어디야?
아, 오마하지마.
눈구멍.
여기 있잖아, 너.
눈구멍 어디야? 여긴가? 어디야 도대체?
여기.
신. 잠깐만, 그러면서 흘러서 들어가긴 했어.
응, 확률로 너 확률.
확률로 여기다 보여야지 여기 흘리면 들어가는 거야?
응, 응.
이거 나중에 먹고, 왜냐면 이거 너 먹으면 백 퍼센트 흘려.
뭔 개소리야?
아, 눈이 어떡해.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는 거야?
진짜 하나도 못 먹었어.
너무 피곤해 지금. 잠깐만. 아니 너 왜 이쁜 척이 안 되는 거야? 전혀 이쁜 척이 안 돼, 너 눈이.
아, 지금 이쁜 척 개그인 거야?
응.
오케이, 그 저좀 받아들이지.
뭐라는 거야 다시 다시. 근데 이쁜 척 하는데 웃기네.
내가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사람이 된 기분이야.
응.
언니 진짜 개그만 한 번에 붙었어야 되는데 그게 의문이다.
<laughs> 그게 무슨 말인지 안 모르겠어.
언니처럼 살기 싫다는 말이야. 아, 솔직히 언니 솔직히 말해.
뭘?
남자랑 뽀뽀할 때 이빨로 공격한 적이 있다 없다?
음.
이빨이 마중 나가서 이빨로 그 남자 입술 찔러서 피 난 적 있다 없다?
야, 나
있다 없다?
있다. <laughs> 들어! 오케이.
응.
너 학교에서 수업 받을 때 초롱초롱하게 눈 뜨고 있었는데 이렇게. 야, 이수빈 너 또 자고 있지? <laughs> 침을 너 또 자고 있지?
<laughs>
이런 적 있다 없다?
그래.
지나가는데 사람이 그냥 쳐다, 웃, 웃은 적 터진 적 있다.
그건 이빨이랑 무슨 상관이야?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좋았어. 아, 뭔데?
아, 야, 내가
내가 언제 내가 언제 이겼어? 가위바위보. 근데 머리 언제 감았어?
아, 진짜 그만.
진짜 썩네야. 정수리에서 은행 냄새야.
나 은행 샴푸 써.
아, 진짜. 아, 아.
선배님!
선배님!
<laughs> 저는 오늘 수빈이에요.
저 지영이에요.
예쁘냐 오늘?
어?
닮았는데?
누구야, 뭐 송혜교?
송해 송해 송해.
<laughs>
우리 할아버지랑 외할아버지 닮았.
아, 진짜. 왜 자꾸 꺼지지? 꺼지지?
괜찮아. 그 다음부터 이어가. 준빈 선배가 <laughs> 상대하기 싫은가 봐. 나는 다시는 언니의 얼굴로 살고 싶지 않아.
나는 보고 싶어.
다시는 이런 거 안 해.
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 콩, 찐콩, 콩.